안녕하세요. 대중가요 작사가 최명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1980년부터 한국과 미국 양쪽에서 대중문화예술 전문기자 활동을 해왔습니다. 그러니까 가요, 영화 기자로서 활동을 해온 셈이죠. 그래서 그 덕분에 또 작사가로 데뷔한 동기도 됩니다. 제가 작년 하반기에 이제 우리를 위하여라는 신곡으로 첫 곡이죠. 데뷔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신탁회원으로 등록을 했고, 그래서 이제 6개월 지금 지나서 최근, 지난달이죠. 두 번째 곡 흔들리는 내 마음을 발표했습니다. 앞으로는 작사가로서 한번 열심히 활동해 볼 생각입니다. 어차피 제가 이제 대중문화 쪽에 있었기 때문에 또 제가 저 할리우드에서 할리우드 외신기자 클럽 회원으로 10년 가까이 활동을 했습니다. 이 할리우드 외신기자 클럽이 골든글로브상 심사 및 수여단체인데 거기서 많이 배운 것도 있고 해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저도 한번 영화 제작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두 번째 곡 이번에 발표한 흔들리는 내 마음은 제가 노랫말을 썼고 대원로 가수 박건 선생이 그 곡을 붙이신 작품입니다. 저로서는 영광이죠. 그 대원로 가수 출신 작곡가께서 이 신인 작사가의 노래에 곡을 붙여주신다는 게, 가수는 나이영이라고 무명을 거치면서 충분히 실력을 쌓고 올해 제가 작사한 노래에 의해 흔들리는 마음에 의해 내 고향 안면도라는 곡을 동시에 발표한 아주 그 재능 있는 신인 같습니다. 달란트TV 이름이 너무 좋습니다. 저한테 아주 확 당기더군요. 달란트TV에 들어가 보니까 저하고 관련 있는 문화예술 쪽 내용이 콘텐츠가 많아서 달란트TV 쪽과 앞으로 여러 가지 좀 사업 구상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제 두 번째 곡 흔들리는 내 마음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